같이 봅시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가 f0은 0이고 f알파는 0이고 f' 알파도 0이고 fx를 그래프까지 아주 줬으니까 졸라 친절한 놈이네요. 그죠? 자, 근데 이것 좀 볼까요? 얘가 말하고 있는 게 나영. 가조건을 보고 무슨 생각을 했어요?
식을 세워보자.
어떤 식?
fx를 일단 먼저 구하고.
그러니까 뭐 fx는 뭐 식 구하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 이거니까.
근데 gx가 xfx 아니에요?
그치, 저기 저 생각이 바로 나와야죠. 가조건을 보고.
아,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gx는 xfx 플러스 c라고 써야 되는 게 맞죠. 그치? 이게 바로 나왔어야 돼. 그러면 gx는 결국 x제곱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플러스 c잖아. 그렇지 않나? 돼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생겼을 거란 거지. 여기가 0, 여기가 알파. 1대 여기가 몇? C. 맞습니까? 그리고 여기는 그럼 가운데 2분의 알파였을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극소값이 0이었다는 건 C가 0이었다는 거고, 그죠? 2분의 알파를 대입한 몇이죠? 4분의 알파 제곱, 4분의 알파 제곱, 16분의 알파 4승, 2 81이었던 거잖아. 알파 4승은 16은 2의 4승이고 81은 3의 4승이니까. 아, 그래서 알파는 몇이 됐구나. 6이 됐구나, 그죠? 그럼 끝난 거 아닌가요? G는 뭐니까? X제곱 x-6의 제곱이고 G2를 묻는 거잖아. 알파가 6이었으니까. 4 곱하기 16. 그래서 몇? 64. 답이죠. 그쵸? 아, 그러니까 요걸 요거 못 잡아냈나?
네.
요거? 요거였어요, 그냥. 그치? 그러니까 나한테 지금 어쨌건 G'을 주고 G를 묻는 얘기잖아. 그럼 적분이란 걸 생각할 건데, 그럼 저 적분하기 위해서 쟤는 뭘 미분했길래 fx 더하기 x f'(x가 나왔을까를 고민해 본다면 역연산 적분이라는 개념이었죠. 그죠? 곱의 미분, 합성함수 미분, 뭐 그런 꼴의 패턴들이 나올 겁니다라고 얘기를 했었다고. 오케이? 될까요?
자, fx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고 절대값이 1이 아닌 모든 x값에 대해서 f'이 그렇대요. 연속이고 그러면 fx는 3분의 1 x3승 플러스 c일 겁니다. X가 마일과 1 사이일 때, 그죠? 그리고 마이너스 x 플러스 d일 겁니다. X가 1보다 크다 또는 x가 마일보다 작을 때. 됐죠? 될까요? 근데 연속이어야 돼요. 연속이어야 돼. 첫 번째, x는 마일에다가 집어넣으면, 위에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c고 밑에다 집어넣으면 몇이니까? 1 더하기 d니까 c 빼기 d는 3분의 4야. 그죠? 한 번 더. X에다 1을 넣으면 3분의 1 플러스 c와 마이너스 1 더하기 d가 같습니다. 그죠? 맞나요? 나 계산 잘한 거 맞니?
네.
위에다 1 넣으면 3분의 1 플러스 c 맞고요. 밑에다 1 넣으면 그거 맞고요. 맞지? 근데 또 c 빼기 d가 마이너스 3분의 4, 이게 말이 안 되지 않냐? 내가 계산을 어디를 잘못 갔나?
저도 그렇게 나왔어요.
잠깐. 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우려했던 그거야. 봐, 잘 들어. 이거 그냥 하면 안 됩니다. X가 1보다 클 땐 마이너스 x 플러스 d야. 그죠? X가 마일보다 작을 땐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렇게 쓰셔야 돼요. 이걸 하나의 범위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X는 1보다 큰 것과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걸 따로 분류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지. 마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c와 여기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서 1 더하기 2가 같아서 일단 c 빼기 2가 3분의 4라는 것과 한 번 더 여기다 1 넣고 여기다 1 넣으면 3분의 1 더하기 c와 마이너스 1 더하기 d가 같은, 즉 c 빼기 d는 몇? 마이너스 3분의 4라는 거 이렇게 쓰셔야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1보다 클 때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적분상수들이 각각 다를 거거든. 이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게 한때는 그래서 이걸로 시험 많이 나왔었어요. 좀 옛날 얘기긴 하지만. 오케이. 자, 그리고 F prime을 한번, 자, 극값을 갖니 뭐 이런 얘기는, 그지? prime의 부호를 보기로 했으니까. 맞나요? 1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아, 작을 때는 이렇게. 맞죠? 그리고 이렇게. 될까요? 됐어요? 자, 마이너스 1에서 부호가 바뀌죠. 마에서 플로 바뀌죠. 그러니까 뭐 극소. 그죠? 1에서도 바뀝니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그죠? 극대가 될 거야. 그죠? 맞나요? 돼요? 자, 이 새끼를 보고 F를 유추하면 감소해. 그죠? 기울기 마이너스 1로. 오케이? 그랬다가 증가로 확 돌아서죠. 그죠? 잠깐 멈췄다가 다시 이렇게 갈 겁니다. 그죠? 몰라요, 나도. 오케이? 그랬다가 다시 이렇게 생겼을 거야. 그죠? 여기 극대, 극소, 이때 몇. 제로일 때 잠깐 멈칫. 그죠? 맞습니까? 돼요? 자, 모든 실수 0, 그리고 몇일 거고?
0,
0일 거고, 그죠?
0,
0 넣었을 때 0 맞나요?
아니, 네, 네, 아, 아니,
모르죠? 맞나? C가 뭔지 알아, 몰라?
몰라.
모르잖아. 그지? 이것도 함부로 얘기할 수 없네요.
네,
그러니까 니은은 모르니까. 그렇잖아. 니은은 모르니까. 그지? 아니, 그러니까 Y축 야, 잠깐만. 그리고 이건 Y축 대칭이냐라고 묻는데? 원점 대칭도 아니고?
아니,
무조건 아니죠. 어떻게 저게 Y축 대칭이야? 그죠? 돼요? 자, F0이 0이면 F0이 0이었다는 건 여기다가 0을 넣었을 때 0이었다는 얘기잖아.
맞,
마일과 1 사이에 0이 있으니까, 그지? 그러니까 C가 몇이었어?
어,
0이면 이게 말하고 있는 게 뭐야? C가 0이면 맞아요? 됐니?
네,
그럼 얘가 0이야, 그지?
네,
2는 그럼 몇이야?
마이너스 3분의 4야. D는 몇이야? 3분의 4야, 그치?
네.
맞아요? 여기가 마이너스 x 더하기 3분의 4야, 그치?
네.
그럼 F1은 1 집어넣으면 3분의 1이죠.
네.
그죠? 극한값 함수값 같을 거잖아, 연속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맞네요. 그죠? 기역, 디귿. 될까?
네.
자, 1488번입니다. 그 다음 질문. 아, 이거 안 해도 된다 그랬나?
네.
855번. 미분 쪽으로 돌아왔네요. 0,0, 8,0, 8,8, 0,8. 한 변의 길이가 여전히 또 8이고 네 변이 좌표축과 평행한 정사각형 PQRS가 있습니다. 마1, 마6에서 출발해서 마1, 마6에서 출발해서 따라 움직이도록 정사각형 PQRS를 평행이동시키는데 겹치는 부분의 넓이의 최대값. 겹치는 거야? 잠깐만. 그러니까 P가 여기 있었다고 치자고. 그럼 PQRS가 이렇게 생겼겠지. 맞아? 그럼 P가 요 함수 위의 점이니까 t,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5t라고 일단 쓰자고. 그러면 겹치는 부분은 항상 요 넓이 아니야? 밑변이 t고 높이가 얘인, 그치? 넓이 아니야? 그죠? 사각형의 넓이. 그러면 겹치는 부분의 넓이를 s라고 하면 s는 t 곱하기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5t 아닌가? 맞아? 그러니까 t로 묶으면 마이너스 t로 묶으면 이렇게 됐을 거라고, 그지? 그럼 얘가 진짜 쉬웠던 얘기인데? 이거잖아. 그러면 여기가 몇이야? 3분의 2 그다음에 3분의 10이잖아. 3분의 10을 그냥 대입한 거죠. 그죠? 마이너스 9분의 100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5. 그래서 27분의 500이죠. 맞나요? 끝났네. 약분 안 되죠. 홀수 짝수니까. 그죠? 될까요? 3의 배수도 아니고. 오케이? 얘는 쉬웠어. 그죠? 사실. 알고 나면.
이것도 옛날 기출이에요. 옛날 기출. 1367로 옵니다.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3승 더하기 8. X축과 만나는 점을 A. A 구할 수 있어요. 뭡니까? 1,0인 것 같아요. 그죠? 됐어요?
예.
그리고 A를 지나고 X축의 수직인 직선 L. 그러니까 L은 X는 1이네. 그죠? 그리고 Y는 K. S1, S2. S1과 S2가 같대. 자, 좌우로 같죠? 좌우로 같을 때 뭐 하라 그랬어? 여기 별 설정하면 0부터 1까지 fx dx를 한 게 맞니?
예.
그거랑 이 넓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K가 된다는 거 아니야? 왜? 아니 그러니까 지금 얘가 뭔데? S1 더하기 별이지. 그리고 S2 더하기 별이 K잖아. 그러니까 이 두 개가 같겠죠. 왜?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으니까. 좌우로 같으면 그치, 빈 곳 별로 설정한 다음에 같습니다. 그쵸? 넓이 구한 거 넓이 구한 것끼리 같습니다를 설정하면 된다 그랬잖아. 그럼 0부터 1까지 뭔데? 마이너스 x 3승 마이너스 3x 제곱 마이너스 3x 마일 더하기 8 플러스 7 dx가 몇이다? K다. 돼요? 이거 계산하면 K 나오잖아. 그럼 4K 구하면 끝나죠. 그죠? 간단했어요. 그죠? 얘도. 그러니까 우리 넓이 할 때 쭉 정리했던 것들 중에 넓이가 같을 때 좌우로 같을 때가 있고 위아래로 같을 때가 있다. 위아래로 같으면 우리 왜 이렇게 있었을 때 여기랑 여기랑 같으면 이 넓이도 A고 이 넓이도 A였으면 A, B, C가 있었을 때 이건 A부터 C까지 적분한 게 몇이다? 0이다라는 걸 쓰고, 그지? 그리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었을 때 이 넓이랑 이 넓이랑 같으면 여기를 별이라고 놓고 여기 뭐 알파, 베타 했을 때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 F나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 G나 똑같을 거다라는 걸 이용합시다라고 얘기했던 거잖아. 그게 지금 이 문제라니까.
오케이? 돼요? 그러니까 지금 그 기본 라인들을 빨리빨리 다시 잡아내야 돼요. 그 개념들, 우리 쭉 정리했던 것들. 그거 다시 한번 체크 꼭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오케이? 어제 나영 내가 얘기했던 게 이런 것들이야. 알겠지? 이런 것들이 많으니까, 지금 한 개 미분부터 시작해서 되게 많으니까. 그러니까 중간중간 구멍들이 있을 거라고. 그 구멍들 빨리 메꿔야 되는 게 일단 첫 번째야. 재현이도 마찬가지일 거고. 알겠니? 오케이?